안 계신가요? 잠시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자,
대회를 선언합니다.
이쪽에 나와서 친구들 되게 많아요. 오케이. 자, 남은 시간 5초, 4, 3, 2, 1, 그만! 원래 있다, 괜찮아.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자, 마지막. 오늘의 주인공 우리 친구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무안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승리팀은 청팀! <laughs> 마음이 안 맞구나. 예. 다음 친구인데. 오케이. 아, 지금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요. 청팀과 백팀 순서가 거의 비슷해요. 백팀이 약간 빨라요. 약간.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1, 그만! 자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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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로. 자리로. 자, 대를 마지막에 골대는 만드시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주세요. 오케이. 주세요. 오케이, 출발. 자, 출발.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두 분 너무 잘했어. 자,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출구, 출구, 출구. 박수, 박수. 자, 준비, 출발! <laughs> 청팀 포기했어, 이거. 자, 시간 5, 4, 3, 2, 1, 그만! 출발! 자, 마지막, 마지막! <laughs> 자, 출발! 여기 지구를 옮겨라! 승리팀은 백팀!